짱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쇼핑을 책임져 드리는 쇼핑 디렉터 짱구대디고요. 여러분들에게 역시즌 살만 아이템들을 제가 찾아 찾아 찾아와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이고, 제가 추천해드리는 걸 그대로 구매하지 않으셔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브랜드에서 이런 느낌이 맞는 의류가 나왔다, 그런 것들을 같이 사면 되니까 그런 거랑 같이 중점을 두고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좀 기준을 잡은 게 웬만하면 50% 이상으로 보려고 노력했거든? 개인적으로는 역시즌으로 사는 거면 한 40, 50%는 최소 해야 되지 않나? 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숏패딩 추천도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지금 니트에서 나온 그레이 숏패딩이랑 블랙 컬러 두 개 있거든? 제가 봤을 때는 블랙 컬러는 그렇게 막 예쁜 생각까지는 안 드는데 그레이는 컬러가 예쁜 것 같아. 지퍼 느낌도 깔끔하게 잘 들어갔고 어두운 느낌의 숏패딩이 아니라 저렇게 좀 살짝 밝은 느낌의 지퍼가 흰색으로 들어가서 이것도 뭐 화이트 진이라던가 청바지 이런 거랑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숏패딩 중에서 제일 나았어. 그리고 시청자분 중에 한 명이 요거 패딩 사고 싶은데 어떤지 여쭤봐 주신 분 계시거든? 나쁘지 않아요. 좀 유광이라서 좀 컬러가 튄다? 그게 하나 있긴 한데 그냥 원래 이런 패딩을 사려고 하셨던 분들한테는 괜찮고, 또 뒤집으면은 이런 식으로 무광 컬러가 나와서 이렇게 two-way로도 입을 수 있으니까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. 이것도 뒤집으면은 한 검정색 패딩이죠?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 괜찮아요. 사도 좋아요. 숏 패딩 중에서는 제가 찾아본 것 중에서는 이 두 개 정도가 괜찮았고요. 가죽 자켓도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가죽 자켓이 워낙 좀 핫한 품목이고 비바스튜디오에서 이미 50% 할인을 해서 그때 많이 팔렸어요. 그래서 그거 외로는 좀 뭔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만한 게 많이 없어서 일단 하나 딱 소개를 해드리자면 This is Never에서 나온 스탠드 칼라 블루종 오버사이즈 블루종 형태로 나온 건데 딱 이런 느낌으로 스트리트로 매칭하실 분? 이거는 남친룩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을 안 드리고 평소에 뭐 비니 쓰고 뭐 이렇게 캡 쓰고 스트리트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거 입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. 가격대도 지금 할인폭이 꽤 높아서 10만원 초반, 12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하죠? 제가 봤을 땐 이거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브랜드 여러분들이 봐달라고 했던 거 인사일런스랑 토니액을 제가 봤는데 토니액이 이 가죽 자켓도 많이 물어봐 주신 분들이 계시거든? 가격대는 20만원, 17만원, 이건 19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해요. 괜찮아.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기장감이 좀 되게 짧게 나오긴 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숏한 기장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추천을 못 드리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라이더라던가 이런 게 기장이 짧으면은 다리가 길어 보여서 더 좋아하거든? 아무튼 제가 이거는 토니액에서 받은 게 있어서 가지고 있긴 한데 퀄리티라던가 이런 거는 괜찮아. 대신에 좀 뭔가 가죽 느낌이 두껍고 짱짱한 이런 느낌이 아니라 살짝 좀 양가죽 얇은 느낌? 그런 느낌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그거 참고하셔서 아, 나는 뭔가 이렇게 두껍고 탄탄한 거보다 양가죽에 이렇게 얇은 느낌? 살짝 그런 느낌을 찾으시는 분들한테 괜찮습니다.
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좀 코트류랑 이런 건데, 제가 봤을 때 진짜 기본? 이거는 직장인분들이 사셔도 되고 그냥 옷 코트 하나도 없는 분들이 사셔도 되는 그런 느낌이야. 7만원 초중반? 7만원대 구매가 가능하고, 이건 오버핏도 아니고 그냥 진짜 딱 기본. 이거 뭔지 알죠 여러분? 싱글 코트인데 어깨 딱 맞게 떨어지는 거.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키 작은 분들이 구매하셔도 좋은 게 기장이 롱코트 기장으로 안 나왔거든. 그래서 이거는 그냥 기본 코트 느낌으로 코트 하나도 없는 분들이 구매하시기 딱 좋은 느낌이에요. 학생분들 그런 분들보다는 살짝 조금 20대 중후반 직장인 분들이 구매하시기 딱 좋은 느낌입니다. 그리고 제가 요거는 지오지아에서 괜찮은 게 꽤 많거든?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아까 보여드린 싱글 코트도 있고요. 아니면은 이렇게 세미 반더블로 넘어오는 거, 이렇게 세미 오버코트인데 반더블로 넘어오는 디자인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뭐 이렇게 그냥 세미 오버 반더블 자켓도 있고 발마칸 코트도 있어요. 컬러가 여기 검정 컬러도 있고 가격대가 10만원 이하로 되게 저렴한 게 많거든? 이것도 여러분들이 그냥 알고 있는 맥코트, 발만카 코트 딱 그런 기본 느낌이라서 울 함량이 한 60, 70% 요 정도의 캐시미어 섞인 거? 이런 느낌으로 되게 많으니까 정상가는 32만원 뭐 이렇죠? 가격대가 7만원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또 구매하실 수도 있고, 뭐 이렇게 보면은 코트가 되게 다양해. 아! 여러분 캠이 꺼진 관계로 이렇게 보면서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뭐 글렌 체크 코트라던가 이런 되게 다양하니까 한 번씩 보시면서 깔끔한 스타일로 여러분들이 찾던 스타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한 가지 또 팁을 드리자면, 이거는 영상 보셨던 분들은 다 아실 텐데, 만약에 내가 이 글렌 싱글 체크 오버핏 코트가 마음에 든다? 이것도 깔끔하게 잘 나왔죠? 체크 코트 예쁘게 잘 나왔어. 근데 가격이 15만 9천원이라 조금 부담이 된다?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상품명을 그대로 검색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낮은 가격 순으로 하면은 15만 9천원이 뜨긴 하는데 가끔 가다가 보면 진짜 막 2, 3만원 더 저렴한 게 있거든? 이건 아예 좀 가격이 판매 가격이 아예 더 높았네요. 49만원에서 15만원으로 할인하는 것 같고, 제가 봤을 때 그냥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. 글렌 체크 패턴도 무난하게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체크 코트 찾으셨던 분들한테 이것도 괜찮아 보여요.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다양한 디자인에 다양한 스타일, 깔끔한 거, 코트 이런 게 지금 살만한 게 지오지아에서 굉장히 많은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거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핸드메이드 더블 코트죠? 7만원부터 한 10만원 초반까지 굉장히 다양한 디자인의 코트들이 있고, 지오지아 의류들도 괜찮거든? 지오지아라던가 지이크, 정장 브랜드에서 나오는 코트 이런 것들이 원단을 굉장히 좋은 걸 많이 써요. 그래서 이것도 내가 봤을 때는 앞에 여밈이 깔끔하게 미니멀하게 들어가서 남친룩 이렇게 좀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거든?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체크해 보시면 좋겠죠?
그 다음은 크리스 크리스티에서 나온 코트입니다. 70,000원대고요. 요거는 제가 아까 말해드린 것처럼 정말 기본 느낌의 싱글 코트인데, 아까 지오지아에서 처음 소개해드렸던 거는 어깨가 정어깨잖아요. 살짝 조금 좀 이렇게 포멀해 그런 느낌이 있어서 학생분들이라던가 좀 어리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좀 드랍되는 걸 구매하시는 게 좋거든. 이것도 핸드메이드 코트로 알고 있고 울 90에 나일론 10%네요. 무난하죠. 울 소재는 이런 식으로 뭐 블랙 컬러 해가지고 SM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면 되고, 컬러도 회색이랑 블랙 컬러 두 개 있습니다. 요거는 조금 핸드메이드 코트가 얇은 거를 꼭 감안하셔야 돼요. 그걸 감안하셔서 가을 아우터 혹은 겨울 아우터로 착용하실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. 요거는 아까 보여드린 핸드메이드 코트의 더블 버전. 이것도 가격대가 72,000원이고요. 싱글이랑 더블이랑 또 주는 느낌이 다르니까 이렇게 더블 느낌의 이런 느낌의 코트, 롱코트 사셨던 분들도 가격대가 정말 착하죠? 70,000원대? 이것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MA1입니다. MA1이 제가 또 이렇게 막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찾아봤는데, 알파인더스트리는 지금 막 그렇게 크게 할인하는 데는 잘 못 찾았고, 10만원 언더면은 그냥 괜찮아. 그냥 검정색 컬러랑 세이지 컬러가 10만원 이하면은 진짜 괜찮은 거니까 그건 그냥 여러분들이 고민 안 하고 구매하셔도 돼요. 처음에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릴 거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 MMGL에서 나온 MA1인데 그냥 딱 기본 MA1 컬러는 뭐 이렇게 다양한 게 있는데 블랙이 제일 무난하겠죠. 딱 요 느낌, 그냥 기본 MA1 느낌으로 데일리 느낌으로 착용하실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, 그리고 지퍼가 two-way라서 이런 식으로 잠근 다음에 연출도 가능하다는 거, 그거까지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컬러 아직 다 있죠? 그래서 요것도 여러분들이 그냥 MA1 사실 분들, 솔직히 로스코가 한 3만원, 5만원 이 정도잖아요. 조금만 더 보태서 소재 조금 더 좋은 걸로 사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쇼트라는 미국 브랜드에서 나온 MA1인데 지금 이렇게 두 가지 정도가 있고요. 기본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좀 무리가 있을 수도 있는데 gunmetal? 그 그레이 컬러? 제가 쇼트 MA1은 아닌데 비슷한 느낌의 밀리터리 자켓 있거든? 퀄리티 좋아요. 제가 느꼈을 때는 알파인더스트리 한 그 정도 급대. 근데 할인폭이 커서 한 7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하니까 또 괜찮죠? 요것도 그냥 기본 MA1입니다. 근데 대신에 컬러가 검정이랑 세이지 그린 컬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. 그리고 소매 쪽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미국 국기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캐주얼하다? 아메카지 그런 스러운 느낌을 낼 수가 있어서 MA1 차시는 분들한테 쇼트 두 가지 좀 이렇게 오리지널 느낌으로 괜찮고, 남친룩 느낌은 MMGL이 좀 남친룩 느낌이 나요. 여기까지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찾아왔던 거고, 아래는 여러분들이 봐달라고 했던 브랜드들을 제가 한 번씩 다 봤거든? 인사일런스 코트는 워낙 기본이고 기본 코트류들은 매 시즌 나오는 게 비슷하게 나오는 것들이 있어서 그런 건 여러분들이 그냥 구매하셔도 되고, 이런 그냥 캐시미어 더블 tailored 코트 이런 것도 아주 사도 좋습니다. 어떻게 입느냐, 요거 입고 청바지 입고 섹시한 첼시 부츠 딱 그런 느낌, 아니면 더비도 좋고요. 그런 느낌을 한 다음에 이렇게 목걸이 하나 정도만 해도 코디 딱 완성. 이게 딱 이런 느낌이야. 딱 이런 식으로 입으면 돼요. 뭔 느낌인지 알겠죠? 전혀 어렵지 않고 싱글 코트에서는 없는 조금 더 뭔가 성숙하고 섹시한 느낌을 더블 코트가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더블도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다고 봅니다. 이것도 지금 SM 사이즈 있고 스몰 사이즈 있는 것들은 다 뺐어요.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아이보리 컬러 워크 자켓인데 인사일런스가 그래도 퀄리티라던가 이런 웬만큼 받쳐주잖아. 근데 할인폭이 지금은 50%가 되기 때문에 이런 워크 자켓, 데님 자켓 나오는 데에서 뭔가 이 정도의 가격대로 나오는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딱 이런 느낌으로 슬랙스에 매칭을 하거나 아니면은 청바지에 매칭하거나 그런 느낌으로 입으실 분들, 아니면은 아메카지라던가 좀 그렇게 감성지게 입으시는 분들은 반바지랑 이런 식으로도 코디가 가능하고요. 다만 여러분들 하나 좀 생각해야 되는 게 청자켓 같은 경우는 좀 기장이 좀 길이가 길어서 좀 다리가 길어 보일 수 있거든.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기장이 길기 때문에 잘못하면 좀 다리가 짧아 보일 수 있어. 그래서 안에 이너를 웬만하면 넣어 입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. 반바지 입는 거면은 빼입을 해도 돼. 봐봐, 모델도 다 코디할 때 티셔츠 넣어 입었잖아. 이래야지 다리가 안 짧아 보입니다. 반바지가 코디할 땐 빼도 돼요. 이런 식으로 딱 여기 코디를 그런 식으로 했죠. 아이보리 데님이랑 이렇게 같이 매칭을 해서 매칭한 다음에 요즘에 많이 쓰는 bucket hat이라던가 뭐 모자 같은 거 쓰셔도 예쁠 것 같아요. 요거는 괜찮은 것 같아서 사이즈도 많이 있고, 요거는 싱글 코트인데 앞에 여밈이 히든으로 나와서 굉장히 좀 그냥 미니멀한 느낌이 나는 그냥 깔끔한 느낌의 코트고, 이것도 그냥 무난해요. 깔끔해. 오버핏 느낌의 코트로 찾으셨던 분들한테 괜찮고, 요 같은 경우는 어깨가 자연스럽게 드랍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각이 살기 때문에 어깨가 좁아서 너무 좁아서 걱정이셨던 분들은 봐봐, 내가 딱 설명을 해줄게. 요거는 자연스럽게 떨어지잖아. 그래서 좀 어깨 좁은 게 어느 정도 드러나거든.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어깨가 어느 정도 각이 살아서 사이즈를 너무 크게 가서 막 어정쩡한 것만 아니면 어느 정도 체형 보완도 된다는 점. 아직 S, S랑 M 사이즈 있습니다. 이것도 괜찮아 보여요. 요거는 그냥 오버핏 셔츠로 지금 여기 구매해서 바캉스 갈 때 걸쳐서 뭐 반바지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 하셔도 되고, 아니면 딱 이런 거야. 딱 이 느낌, 딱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코디를 하셔도 되고, 아니면은 청바지라던가 그냥 뭐 긴 트랙 팬츠 그런 느낌으로 스트리트 느낌으로 가을 시즌에 긴 바지랑 매칭 하셔도 되고요. 이것도 괜찮습니다. 이것도 괜찮아 보여서 넣었고요. 그리고 이거는 할인폭이 되게 커서 저희 카페 가보면은 조끼 베스트로 코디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거든? 근데 요게 딱 이런 느낌으로 반팔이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으실 분들 요것도 괜찮아요. 왜냐? 할인폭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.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보다는 요 두 개 정도가 좀 감성지게 입기 좋다고 생각을 해서 구매하실 분들한테는 요거 둘 중에 선택을 하셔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요 정도가 인사일런스 지금 남아있는 것 중에서 살만한 것들이었고요.
그리고 토니 아까 가죽 자켓 보여드렸잖아요. 제가 데님 자켓도 다 찾아봤거든? 데님 자켓이 없어. 막 할인하는 데가 많이 없어서 토니에게서 나온 게 있는데 워싱이라던가 그런 게 다 깔끔하게 다 잘 나왔어요. 그리고 뒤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가죽 택이 잘려져 있는 이런 디테일도 있고, 워싱이라던가 핏, 디테일 이런 기장감 그런 게 개인적으로 제가 딱 선호하는 느낌이거든? 할인 폭이 40%밖에 안 되긴 하는데 그래도 찾아보니까 7만원대? 한 6, 7만원대 뭐 이런 느낌으로 데님 자켓 나온 데가 없더라고. 블랙 자켓도 완전 생지 블랙이 아니라 살짝 워싱이 들어가서 일반적인 슬랙스라던가 데님 이런 쪽에 더 매칭이 좋을 것 같죠? 요거랑 이렇게까지 중청, 연청, 블랙까지 여러분들한테 요것도 청자켓 사실 분들한테 괜찮다. 더티뮤도 괜찮은 거. 더티뮤가 50박지네. 50박지면은 아, 착합니다. 요거는 그냥 딱 미니멀 자켓으로 여러분들이 봄, 가을 시즌 딱 그때 걸치기 좋은 느낌인데? 이것도 그냥 괜찮아 보여요. 깔끔해. 울 자켓 그런 느낌으로다가 걸치실 미니멀 자켓 찾으시는 분들한테 50%에서 혜자인 가격 같고요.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이거는 컬러가 카멜 컬러죠? 이거 두 개 예쁜데? 이거 괜찮아요. 이것도 좋고, 요거는 이것도 그레이 컬러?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. 제품 사진 보니까 이것도 괜찮네. 지금 미니멀 자켓 있잖아. 울 셔츠 자켓 세 가지 나온 거는 다 괜찮은 것 같아. 니트 37,000원. 이것도 그냥 청바지에 슬랙스 루즈한 거에다 입으면 예쁘겠죠? 두 가지 컬러 아직 이 컬러만 남아있네요. 이 핑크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니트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구독자 한 분이 비슬로우 역시즌까지 같이 봐달라고 해서 요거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일단은 전체적으로 좀 아메카지 느낌이 강하긴 하거든? 근데 뭔가 좀 살짝 가격대가 있어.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비슬로우에서 추천해드리는 거는 좀 아메카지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위아래 셋업으로 입을 3piece 워커 자켓 뭐 이런 거 두 개 맞춰서 입으면은 딱 이쁘겠죠? 딱 이런 느낌이야, 이런 느낌. 그래서 아메카지 입고 싶은데 면 셋업 사실 거 고민하셨던 분들은 지금 비슬로에서 판매하는 3piece 워커 자켓 요 두 가지가 괜찮다. 컬러가 이건 좀 노란기가 많이 들기 때문에 무난하게 착용하실 분들은 요게 더 무난해요. 그래서 요거로 이렇게 딱 구매하신 다음에 요런 전 디테일도 있죠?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활용하셔서 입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청바지랑도 이렇게 매칭을 해도 무난하고, 뭐 이렇게 아예 3piece로 입으셔도 되고요. 아니면 이렇게 데님이랑 좀 깔끔한 느낌으로 남친룩으로 충분히 매치가 가능하니까 네이비 컬러도 괜찮네. 이것도 직장인분들, 그런 분들, 아메카지 입는 분들이 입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청바지랑 매칭하셔도 되고 캐주얼한 느낌? 이런 느낌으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까지가 괜찮네요. 그러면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역시즌 아이템들을 제가 뽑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?
진짜 부족하다고 하면 제가 이 편을 만들어서 조금 더 찾아와서 소개해 드릴 텐데, 이게 솔직히 왜 그러냐면 알아서 진짜 너무 잘 사. 사람들이 알아서 되게 되게 많이 잘 사서, 예를 들어서 뭐 비바 스튜디오가 뭐 이렇게 나온다, 할인한다? 그러면은 여기 다 뜨고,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구매하고, 뭐 인사일런스 역시는 한다 하면 여기 다 떠서 여러분들이 다 구매하고 하기 때문에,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안내해 드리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들이 카페 보시고서 구매하시는 것도 조금 더 빨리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것보다 빠르게 구매할 수 있어서 훨씬 좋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카페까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뭐 부족하다, 여러분들이 좀 더 원한다 하는 아이템들 있으면 제가 그거를 또 한번 열심히 찾아서 컨텐츠를 가지도록 할 테니까 많은 댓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안녕.
Please don't talk about me when I'm gone. Oh, honey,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.